할렐루야! 오늘은 유혹을 이기는 방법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3절과 4절의 말씀. 이 세상은 유혹이 많은 곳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더럽히고 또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는 유혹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작은 스마트폰 안에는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사로잡는 유혹의 영상들이 가득합니다. 학생들에게는 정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높은 성적을 받으려고 하는 유혹이 있고, 또 어른들에게는 정직하지 않은 방법으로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술과 담배와 마약과 음란의 유혹도 있습니다. 이처럼 유혹은 연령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옵니다. 심지어 예수님에게도 유혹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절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 시험하는 자가 바로 유혹하는 자입니다. 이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유혹이 찾아오는데, 그런데 이 유혹 앞에서 사람들의 모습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유혹을 이기는 사람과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든 유혹을 이기며 사시기 바랍니다. 강한 사람은 유혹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근육이 많아 힘이 센 사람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유혹을 이겨내는 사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육체의 근육이 아니라 영혼의 근육이 튼튼해서 모든 유혹을 이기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으로 강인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유혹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모든 유혹을 이겨내신 예수님의 모습을 배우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서 유혹을 이겨내셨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예수님께서 유혹을 이겨내실 수 있었던 이유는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놀기를 좋아하는 한 초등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매일 놀기만 해서 부모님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아이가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부모님이 너무 놀래서 그 이유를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이 아이가 심하게 놀다가 다리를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그 다리를 치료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멋지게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에게, 선생님, 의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의사 놀이를 많이 하면 되나요? 라고 물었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대답하기를, 얘야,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의과대학에 들어가야 의사가 될 수 있는 거야. 그 말을 듣고 이 아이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놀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결국 의사가 되어졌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처럼 유혹을 이기는 지름길은 목표를 분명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에 유혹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많이 지치고 굶주린 상태에서 사탄이 와서 이러한 유혹을 했습니다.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것은 어떤 유혹입니까? 본능대로 살라라고 하는 유혹입니다. 먹고 싶은 것 있으면 마음껏 먹고, 마시고 싶은 것 있으면 마음껏 마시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유혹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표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귀가 두 번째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자, 두 번째 유혹은 인기의 유혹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렸는데 하나도 안 다쳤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그 사람은 유명해지겠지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에게 인기를 주겠다라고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혹도 이렇게 이어집니다. 마태복음 4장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자, 이것은 권력과 권세의 유혹입니다. 마귀에게 굴복하고 타협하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마귀는 예수님에게 인기와 권력을 주겠다라고 유혹했는데, 근데 여러분, 인기를 얻고 권력을 얻는 것, 그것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인기가 많은 연예인이 되거나 또 권력을 갖는 그러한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 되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얻기 위하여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항상 부정한 방법으로 그것들을 갖도록 유혹을 합니다. 인기를 얻기 위하여 신앙을 버려라. 권력을 얻기 위하여 나쁜 사람들과 타협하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인기를 추구하고 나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국회의원이 되고 대통령이 되라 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유혹에 넘어갑니다. 인기가 좋고 권력이 너무 좋아서 그것들이 삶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러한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삶이 망가지고 인격이 망가지고 영혼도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유혹들을 이겨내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룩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기도 좋고 권력도 좋지만 그러나 그러한 것들보다 더 귀하고 거룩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거룩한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에게 인기를 얻고 사람이 주는 권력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권세를 가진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기가 없어도 괜찮았고 권력이 없어도 괜찮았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유혹을 당당하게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착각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인기 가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보다 더 좋고, 대통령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도 대통령이 되셨을 것입니다. 인기 있는 사람이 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귀한 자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리입니다. 정말로 영광스러운 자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를 분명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사람에게 인기를 얻고 사람에게 군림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 가지 유혹이 여러분들을 찾아올 때에 나는 떡으로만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고백하시어 모든 유혹을 물리치셔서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잠깐이라도 방심하면 우리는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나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의 목표를 선명하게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의 목표가 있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있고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찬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